어, 너무 추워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찬물을 마셨더니 이가 너무 시려 라는 문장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표현 잘 알아뒀다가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감사합니다. 어, 어, 아무것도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얼른 강의하고 저는 가봐야 되겠어요, 여러분. 찬물을 마셨더니 이가 너무 시려. 중국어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큰 소리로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? 자, 시작. 喝了一口凉水，牙疼. 너무 간단하죠, 여러분. 이게 A了就 B 하게 되면은 A를 하자마자 바로 B하다 이렇게 순서적인 게 강하거든요. 就는 생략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喝了 그러면은 마셨다. 一口 한 입, 凉水凉 차갑다죠. 凉水는 찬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찬물을 한 입 마셨더니 바로 일어난 일이 뭐예요, 여러분? 牙疼, 牙가 치아, 이거든요. 치아가疼 아프다라는 뜻이에요. 사실 이가 시린 것도 아픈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牙疼 하면 되기는 해요. 그런데 정말 이 시림을 너무너무 표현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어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又酸又疼 하게 되면 酸이 약간 시린 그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시리면서 아프다, 요 정도 느낌으로는 여러분이 추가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포인트 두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요, 뭐뭐 했더니 이러이러하네 라고 할 때 了를 잘 사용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. 두 번째, 이가 시리네 라는 표현은 그냥 이가 아프다라는 거기 때문에 牙疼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거. 근데 이 시림을 너무나 표현하고 싶다면 요 酸이라는 글자도 항상 같이 기억해 두시는 거 잊지 마세요, 여러분. 안녕.
喝了一口凉水，牙疼。喝了一口凉水，牙疼。喝了一口凉水，牙疼。